안녕하세요, 이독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예일입니다.
네, 저희 투샷을 보고 좀 어리둥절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야, 저 조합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네, 우리 삶에서 자연스럽게 마주할 수 있는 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보통의 믿음을 가진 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우리가 너무 대단하신 분들, 성인이라고 하는 분들을 만나는 것도 우리에게 영감을 주지만 그냥 우리 주변의 소소한 그런 작은 믿음, 보통의 믿음 안에서 사실 그 보통의 믿음을 유지하는 게 더 어렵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면 그 안에서 영감도 얻고 좀 감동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연예인들도 보통의 믿음은 아닌데 <laughs> 우리 기다리신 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아, 네. <laughs> 네네. 네네.
네, 가시죠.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저는 직업상담사하고요, 청소년 상담사, 또 임상심리사, 또 사회복지사 일 급이라는 국가자격증 강의를 하고 있고요.
네.
명품 에듀케이 교육업체의 그 대표로 있습니다.
아, 그거이신 것가 아니고 그런 강의를 진행하는 플랫폼에
예, 예. 네네. 그렇죠. 자격증을 합격시키는 강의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파란만장한 삶을 살셨고 그 중에 하나로 우리는 어른이니까 숫자에 예민하잖아요.
네네. 네. 예, 예, 예.
깜짝 놀랐던 게 무려 근 삼십억을 쉽게 버셨었다고.
예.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제 인생에 이 세 명의 주님을 모셨습니다.
어, 네.
아, 첫 번째 주님이 큰 문제죠. 주식.
아, 주식.
주식.
아, 요즘 더 그렇죠.
아, 요즘 가장 큰 문제인. 어, 요즘 뭐 광풍이잖아요, 광풍.
코인부터. 네. 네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주식에 손을 대면서 나쁜 주님이죠.
네.
나쁜 주님을 처음 이제 영접을 한 거죠.
네.
그래서 구십 년대 초에 제가 완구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완구업을 하면서 완구업이 잘 됐어요. 그때 뭐, 어, 알파벳 매트, 또 인형 유모차.
네. 어, 요즘도 있는데.
어, 네.
그쵸?
어,
네.
네.
그때 그 원조죠. 제가 그 무역을 수입을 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네.
사실 돈이 많이 벌면 교만이 생기잖아요. 속된 말로 가오를 잡기 시작했죠.
어.
동창회를 나게 되는데 제가 전공이 경제학이고 부전공이 심리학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제학 전공인 분들이 대부분 다 증권회사 아니면 은행에 취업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 증권회사 다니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두 번째 주님, 술을 뭐,
아.
아,
그러니까 술을 먹으면서 주식 얘기를 계속 하는 거죠. 덕희야, 너 학교 다닐 때 잔머리가 좋으니까 또 주식 한번 해봐라. 그 말이 제 귀에 쏙 들어왔습니다.
음.
몇 억 단위의 돈을 벌게 되면 약간 나중에는 이게 돈 같지 않고 약간 그냥 숫자에 불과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돈이 생기다 보면 다른 욕심도 막 들어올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가장 돈을 많이 벌어본 적은 아홉 시 일 분에 일억을 벌어봤어요.
네. 갑자기 개장하자마자.
<gasps> 일 분 만에요?
일 분에 아홉 시에 딱 갱장이 시작되는데 일 분 만에 상한가죠. 뭐 신세계죠, 신세계.
그러면 성실하게 일 년을 열심히 일해서 오천을 벌면 적게 버는 게 아닌데 허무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구업이 하기 싫은 거죠. 무역업이 하기 싫고 그 자체가 괴로움이 되는 거예요.
네.
영혼을 갉아먹는 거죠. 일하기 싫고 공부하기 싫고 한탕주의, 이, 이 길로 빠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 당시 서울의 집 한 채가 일억인데 뭐 무서울 게 없죠. 돈에 대해서는.
적죠. 맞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권력을 잡아보자.
어.
아, 권력을 잡아보자.
아하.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하자.
어, 네.
좀 결핍이 있어요. 성장 과정에 돈에 대한 결핍, 성공에 대한 결핍, 이런 결핍을 아, 출세를 많이 해보자. 그래서 논산의 아들 뭐 김덕희 드디어 금의환향해서 뭐 고향에 정치인으로 왔다. 이걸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아.
그렇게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이십팔억 갖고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어.
이백팔십억 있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작전 세력 열 배, 육 개월 작전, 그 세계로 들어갔죠. 그래서 정치판에 이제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정치 입문, 예, 입문을 하게 돼서 뭐 고향에 뭐 청년 부장도 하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작전이 실패했어요.
네, 어, 실제로요. 네.
작전이 외국계 펀드에서 돈만 벌고 날라갔어요. 외국으로 날라갔어요.
어, 신의가 깨졌네요.
예, 그래서 어, 그 판이 깨지면서 이십팔억이 반이 날라갔죠. 십사억이 됐죠. 십사억에서 멈춰야 되는데 어, 주식은 멈출 수가 없어요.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처럼 한 번 주행을 하면 계속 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이유가 뭐죠?
어, 일 분에 일억을 벌었다 기억하는 거죠.
아.
잘하면 딸 수 있다는, 잃으면 잃은 게 아까워서 못 그만두고.
어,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주식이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잘못된 거라기보다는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제대로 주식의 개념도 알고 제대로 된 투자로서 하는 분들보다는 현실적으로 보면 투기의 수단이랑 재상 증식의 수단한 분이 많으니까 그런 경우에 사실상 브레이크 없는 기차처럼 중독되기도 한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네. 그렇게 이제 이십팔억이 십사억 되고 십사억이 칠억 되고 브레이크 없으면서 계속 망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 돈 다 날리고 또 집 날리고 전셋돈 날리고 다 날리면서 결국은 아들 저금통까지. 아들 저금통을 이제 그 돼지 저금통 있잖아요.
아,
빨간, 빨간색.
네.
그걸 이제 찢었더니 한 삼만 원 돈 나오더라고요. 그 삼만 원 돈을 들고 그때 당시 주택은행이죠. 주택은행에 막 뛰어가는 그 내 모, 제 모습이 그걸 빨리 넣어서 야, 삼만 원 갖고 또 올라야지. 그 정도로 영혼이 피폐해진 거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십팔억에서 십사억을 남으면 십사억이라는 돈이 큰 돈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제 머릿속에는 이십팔억이 본전인 거죠. 이십팔억이 될 때까지 또 하는 거죠.
손해본 느낌이니까.
손해본. 십사억을 잃은 상태가 되는 거죠, 심리적으로. 일에서는 그만큼 못 벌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길밖에 없는 거죠. 한팡, 한탕주의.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사채업자의 연락도 받고 저, 전 깜짝 놀랐어요.
야, 예, 예.
장기 매매까지
예, 예.
어.
생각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이 돼서 그 중간에는 어마어마한 일이 있겠죠. 뭐 아는 지인들한테 돈을 뭐 빌리기도 하고 모든 뭐, 뭐, 뭐 일가 친척들한테 다 연락하기도 하고 정말 구차구차한 일이 다 있었겠죠.
그렇죠.
그 정도 상황이면.
그렇죠.
그 마지막까지 갈 때 희한하게 사람이 망하면 이 역전극망에 가더라고요.
어.
희한하더라고요. 저도 서울역에 이제 가게 됐어요. 서울역에 가게 돼서 그 밥포 있잖아요.
어.
그 밥을 준 거기서 또 밥도 얻어먹기도 하고 그 사람들을 보면서 참 인간이 이제 사악한 게 나는 저 사람보다 낫겠지라고 또 위로받아요.
네네네. 네.
이 얼마나 악한 존재예요, 인간이. 화장실에 가면 그때 낙, 낙서가 엄청 많았어요, 화장실에.
어.
낙서가 막 그 역, 역에 보면 낙서가 엄청 많은데 신장매매라고 써 있더라고, 장기매매가.
네.
신장매매 오천만 원.
저도 봤던 기억들이 있어요.
어, 신장매매.
네네. 예, 예.
그게 저한테 빛으로 다가오더라고요.
<gasps> 그게 빛으로 다가오셨어요?
저거다. 내 인생은 저거다. 저기서 내 인생의 태양이 뜰 것이다. 뭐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 전화를 한 거죠. 오천만 원이면 오천만 원 갖고 자본금을 만들어서 신장 하나 없으면 어때요? 차라리 괴롭게 사느니 신장 하나 떼고 다시 오천만 원으로 다시 부활해서 영예를 찾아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이제 연락을 했죠. 연락을 해서 어, 만나게 됐죠.
아, 실제 만나기까지 하셨어요.
네, 만나, 만나, 만나가지고.
어. 어떤 사람들인가요?
아, 얌전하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의사같이 생겼어요, 진짜로요.
어.
오, 신뢰감 있게 생겼더라고요.
아, 실례.
<laughs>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필요하다니까, 아우, 제가 선생님 도와드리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불법이니까 중국에서 가서 떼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내가 그럼 먼저 계좌에 오천만 원 입금해달라.
음.
아, 떼고 입금해야지.
어, 무서워요.
이렇게 얘기해서 그때 당시는 어, 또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같이 이제 가서 밀항선을 타게 됐죠.
가셨어요?
인천에 가서 새벽에 밀항선을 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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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요.
타셨어요, 실제로?
어, 밀항선을 타고 밀항선에 이제 걸리면 걸릴 걸 생각해서 밑에 고기 넣는 거 있잖아요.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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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싹 치고 거기다가 담력 걸어서 거기서 가게 돼서 한참 갔는데,
선창, 네, 원래 숨죠. 어.
음.
이제 막 해양경찰서 뼈뼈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제 걸리게 된 거죠.
아, 다행이네요.
진짜 다행이네요. 어.
어떻게?
걸렸는데 저는 거기서 이제 나와서 제가 막 그랬어요. 저한테는 그게 희망이잖아요.
네.
최고의 희망이잖아요. 제가 어, 새롭게 이 재기할 그 돈인데 그걸 희망을 꺾었으니까 제가 거기서 막 경찰을 때렸어요.
음.
재수없는 놈이라고. 네가 내 인생을 망쳤다고.
아, 날 보내줘라.
어, 나 지금 가서 이거 오천만 원 받아야 돼.
가야 된다.
이게 내 지금 내 판돈인데 너 때문에 재수없이 내가 지금 이 판이 이렇게 됐다.
그리고 뭐 경찰이 볼 때도 웃음이 나죠. 그러니까 저를 불쌍히 쳐다보더라고요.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그분들은 알잖아요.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아는 상황에서.
아, 예, 예. 아유, 저기 정신 차리시고 훈방 조치 집에 가십시오. 열심히 정신 차리고 잘 사십시오라고 하고, 근데 그런 그쪽에 있는 관련 사람들은 구속 조치하고.
어. 네네. 예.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이제 보이지 않게 하나님이 관여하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런 극한 상황까지 갔었죠. 그래서 가서 자살을 제가 일곱 번 시도했거든요. 일곱 번 시도도 하고 뭐 십 층에서 떨어져서 이쪽 왼쪽이 다 불편해요. 그래서 왼쪽 귀도 좀 난청이 있는 게 제가 지금 잘 못 듣는 이유가 보청기를 끄는데도 잘 입력이 잘 힘들거든요. 십 층에서 떨어지면서 나무에 걸렸거든요, 왼쪽으로요. 그래서 또 살았었고 또 목을 매기도 했는데 또 이 옷장에서 넥타이 끈이 끊어져서 또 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극한 상황을 많이 겪었어요.
정말 죽다 살아났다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은데 노숙자 생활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서울역 앞에?
노숙자 생활을 했었죠.
네.
노숙자. 수원 얘기입니다.
수원이요.
예. 노숙 일주일 하면 복장이 똑같아져요. 교복이. 노숙자하고 똑같아져요. 말도 똑같아지고 뭐 욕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만큼 환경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일 중요한 건 술이에요, 술. 두 번째 주님이 거기서 나온 거죠.
버티려고요?
첫 번째 주님은 주식하다 망했고, 두 번째 주님은 그때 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
아.
이제 걸어다니면서 천 원만 주세요, 천 원만 주세요. 그게 일상이죠. 그 천 원을 받으면 그 돈으로 소주를 마시고 소주를 사서 벌컥벌컥 마신 다음에 그리고 잠이 와요. 그때 바람은 이 잠이 안 깨었으면 좋겠다. 근데 또 분명히 또 깨요, 새벽에.
음.
그리고 또, 또 술을 또 구걸하고.
그러니까 또 뭐, 어, 응.
저희 집안이 불교 집안이었었거든요. 불교 집안일 때 제가 핍박했던 사촌 동생이 목회자거든요.
아, 네. 네.
목사거든요. 그 사촌 동생이 와서 어, 찾아와서 형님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로 가시죠. 그래서 사촌 동생의 손에 이끌려서 이제 두 번째 주님과 이제 인연을 끊게 됐죠.
그러면 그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게 된 거예요?
이제 동생이 대전에 있는 교회로 가서 거기서 생활을 하다가, 예, 교회 안에서 이제 사촌 동생 집에서 생활을 했었죠.
아, 교회 안에서요, 생활을. 음.
생활을 하다가 형님 아무래도 중독인 것 같습니다. 이게 주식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주식 중독이 어딨냐? 주식 열정이지. 대전역에서 노숙자들을 쉼터처럼 이렇게 노숙자들을 같이 공동체 생활에서 알코올 중독자를 치료하는 라파 공동체라는 단체가 있는데, 형님 거기 한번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거기에 대학원 동기 목사님이 지금 그 사역을 하시는데, 그래서 뭐 제, 저한테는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노숙자는 나니까.
그래서 이제 그곳에 가서 어, 생활을 하게 됐죠. 어, 예배당에 들어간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불교 집안에서 태어났으니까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나는 불교인이고 어, 예배당에 들어간 게 너무 싫고 하니까 한 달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이 그렇게 하세요. 근데 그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 생활을 하게 됐죠.
음. 그때 하나님을 만나신 거예요. 그 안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사모님, 목사님과 사모님이 정말로 따뜻하게 잘 대해주셨어요. 고맙더라고요. 이렇게 사람 마음이 고맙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아, 예배당에 가드리는 거겠구나라고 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 달 만에 예배당에 이제 들어가게 됐죠.
어.
들어가서 어, 들어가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음.
그 전에 하나님을 많이 제가 핍박해서 그런가 봐요.
핍박해서.
막 무섭더라고요.
오히려 이런 어떤 종교적인 느낌이 없었으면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갔을 텐데 거기서 두려움을 느꼈다는 거는 뭔가 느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를 눈치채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무서웠어요. 그게 무서운 다음에 그때 기도라는 걸 처음 해봤어요. 돌아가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당신이 계시다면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살려주면 제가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면 나 좀 살려주세요. 펑펑 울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막 시원하더라고요, 마음이요.
어.
그러면서 새벽마다 새벽 기도에 가서 목사님한테 교육받고 양육받고 훈육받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갔죠. 알아갔는데 육 개월 만에 육 개월 만에 깜짝까지 목사님 사모님을 속였어요, 제가요. 이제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제가 속인 거예요.
근데 사실은 아,
근데 아는 건데 믿은 건 아니죠. 근데 내, 제 마음속에는 이 퍼센트의 꼼수가 있는 거예요, 이 퍼센트. 마치 알코올 중독자가, 아, 막걸리는 먹을 수 있지.
음.
아, 여름에 시원하게 치맥 한잔 하는 게 그게 뭘 죄야. 저도 마찬가지 주식 중독도. 아, 지금 딱 끊으면 너무 허전한 거예요. 끊었다고 얘기할 때 제 방에서는 주식 그 있는 신문에 있는 그거를 스크랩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해서 목사님 사모님이 육 개월 만에 너는 이제 됐다, 서울로 가라. 그래서 이제 아내가 용서해주고 서울로 복귀를 해서 교회를 나가게 되는데, 교회에도 또 주식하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 믿음이 약하니까 믿음의 씨앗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아, 나도 하나님 믿고 주식하자라고 해서 몰래 또 계좌를 만들었죠.
오, 알 것 같아요. 아, 이제는 하나님이라는 든든한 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어.
이제 내가 투자하면 다 잘 될 거야.
아내랑 그때 교회를 잘 다녔거든요.
네네네.
근데 제가 몰래 뒤에서 또 주식 계좌를 만들었잖아요.
네.
아내가, 연약한 아내가 컴퓨터를 들고 탁 박살내고 성경책을 찍고 십자가를 던지고, 아, 정말로 교회 다녀도 안 되는구나 라고 해서 이제 폐쇄정신병동에서 삼 개월 정도 좀 감금 생활을 하다가 거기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아, 네네네. 오히려.
거기서 은혜를 받고 어떤 은혜를 받았냐면, 진짜 끊든지 이 퍼센트의 미련을 진짜 끊든지 아니면 죽자.
네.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정신병동에서 끊어져서 라파 공동체에 다시 입성하게 된 거죠.
음.
집으로 안 가고 생활하는 중에 이천칠 년도 시월 달 새벽 묵상 시간에 이사야서의 말씀이 하나님께 저한테 딱 주신 거예요.
네. 네.
새벽 묵상 시간에 정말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주식쟁이이기 때문에 이게 객관적인 걸 믿지 허무맹랑한 소리 안 됐거든요. 근데 신앙생활하면서 뭐 빛이 내게를 다가와서 뭐 등허리를 치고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일이 저한테 벌어졌어요.
체험이요.
체험이.
어.
하나님이 너는 너는 구제불능이다. 너한테는 뭔가 표징을 줘야 믿는 놈이다 라고 생각해서 진짜로 불덩이가 가슴 속에 파고들고 내가 너의 패악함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이제는 내가 내 얼굴을 가리고 쳤지만 이제는 내 얼굴을 벗기고 널 내가 도와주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너뿐만 아니라 내 주변을 평화의 도구로 삼아주마. 그 말씀이 생생하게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목사님과 사모님한테 새벽 기도 시간에 덕희 형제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 들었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들리는 거죠.
음.
확증을 해주신 거죠.
어떻게 들었지?
자, 빼박이죠, 빼박.
아, 이거 진짜 하나님이 대놓고 말씀을 주신 거네요.
네.
그러니까 그 말씀의 은혜가 중독에서 벗어나게 되고 실질적으로 중독자가 중독을 끊고 사는 것만 해도 성공자라고 하거든요.
음. 네. 음. 그, 그렇죠.
근데 중독을 끊고 중독 행위를 안 하는 것만 해도 성공자라고 하고 그 확률이 이 퍼센트래요.
네. 그것만 해도 너무 어렵네요, 그러니까.
어렵죠.
네.
노숙자였던 제가 또 대학 교수가 되고 교육업계의 대표가 되고 이런 일이 정말 어메이징 그레이스, 뭐 놀랍죠. 놀라운 일이라. 저도 깜짝깜짝 놀랐죠. 이런 일이 저한테 어떻게 생기나. 그 말씀을 제가 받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그 말씀 때문에 자유를 얻었고 너무 행복합니다.
여기서 들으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같이 공감하실 거예요. 정말 대표님도 너무너무 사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당사자가.
아, 네.
가족분들도 정말 말 못할 고생 너무너무 많이 하셨을 것 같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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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용서하고 다시 사랑으로 감싸는 그 과정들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아, 항상 아, 감사하고 제가 빚진 마음이죠. 아, 특히 아내한테는 정말 감사하죠. 어, 지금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살 수 있다는 게 참 고맙고,
아내분께 그럼 영상편지 한번.
아, 정말 어, 좀 못난 남편이고 강팍한 남편이고 고집투성이었는데 잘 받아주고 용서해줘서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꾸미게 해서 정말 고맙고, 당신이 안 모였으면 나는 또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천국에 갈 때까지 잘 모시고 섬기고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실 저는 아예 부끄러워하실 줄 알았는데 <laughs> 진짜로 그 영상 편지를 쓰셔 하셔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네, 아우, 정말 사랑, 그렇게 많은 고생하셨지만 진짜 많이 하나님과 가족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셨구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를 죄 가운데 있고 또 바른 길을 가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돌이켜서 하나님께 돌아가면 우리가 살 수 있는데 계속 자꾸 사망의 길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계속 막대기랑 지팡이로 쳐주시는데 온전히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그 하나님께서 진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놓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이 그 사랑이 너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심지어 누군가는 오히려 대표님이 겪은 고난이죠. 일부는 대표님 스스로 선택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일부는 외부에서 주어진 것도 있을 텐데 그럼에도 그 끈을 놓지 않고 계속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간증을 들으면서 부러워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진짜 사랑을 받으셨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잖아요. 하나님 절대 놓지 않으셨네. 그 체험에 많은 분들이 또
자초한 고난마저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네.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이거죠.
네.
어, 저런 사람도 살았구나. 저런 사람도 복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을 찾으면, 아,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건방 떨게 기도해도 그 음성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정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어, 여러분들도 찾으셔갖고 여러분들도 같은 복을 누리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명이라도 어, 소망을 갖고 기쁨을 갖고 어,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지금 가슴 아픈 게 그 당시에 이제 구십 년대 하셨던 안타까운 결과가 있었잖아요.
예.
비슷한 게 최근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코인은 안 들어가면 바보다라고 하는 인식들이 특히나 이제 엠지세대 사이에 퍼지면서 들어가는데 남들이 다 돈 버는 것 같은데 내가 안 들어가면 안 되니까 들어가는데 심지어 빌려서 부모님의 돈까지 다 빌려서 모든 주식 다 정리하라고 해서 그 돈을 빌려가지고 들어갔다가 사실 코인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뜻한 바대로 되지 않으면서 굉장히 이제 고통스러운 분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부대낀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예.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예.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말씀하신 걸 보고 역사가 반복된다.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반복되죠. 맞습니다.
저희가 이런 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원래 취지는요, 저희가 보통의 <laughs> 신앙생활 이야기를 듣고 보통의 믿음을 들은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고민을 살짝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네.
요즘 갖고 계신 작은 고민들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네. 보통의 신앙이라는 우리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렇죠.
너무 좋았어요. 보통의 신앙이라는 그 제가 요즘 기도 제목하고 너무 또 우연하게 이렇게 딱 일치가 되더라고요.
네. 어, 네.
제가 신앙적으로 요즘 조금 고민은 뭐냐면요.
네.
왜 청년들이 교회를 그렇게 많이 떠날까?
음.
왜 일반인들이 기독교라고 그렇게 기독교를 싫어할까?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의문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네.
그러면 신앙인이, 교회가, 목사가, 기독권이 뭔가 잘못하고 있구나. 음. 이런 얘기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또 텃밭도 안 돼 있잖아요.
그죠. 비판하면 좀 그렇죠.
예, 그 루트를 벗기는 거가 어떡할까 이런 얘기를 고민을 사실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많이 하는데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응답하세요. 어, 너부터 잘해. 이렇게 응답하시, 응답하십니다. 근데 교회에 저는 심플한 신앙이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우리 죄인을 살려주시는 긍휼의 복, 값없이 주는 은혜의 복, 이런 축제의 복을 나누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네.
우리 아버지를 편하게 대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교회, 그런 교회, 아름다운 교회, 그런 세상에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우리 보통의 믿음이라서 보통의 고민이 나오고, 저는 뭐 요즘 잠을 잘 못 자요.
네.
좀 살이 좀 찌는 것 같아요. 코를 심하게, 이런 고민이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이런 교회, 어, 특히 한국 교회의 어떤 이 모습들에 대한 이제 좀 안타까운 것들이 좀 있는 거죠.
예, 예, 예.
어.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막 다양하고 사람들 얘기도 많고 여러 가지가 막 나오잖아요.
네.
그런 가운데서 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이렇게 일 대일로 만나고 싶잖아요.
음.
그리고 꼭 무조건 만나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하나님과 그 골방에서 기도하는 거?
그쵸. 음.
그 자리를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야지 밖에 나가서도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이 생긴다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골방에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게 굉장히 <laughs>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네. 역시 하나님과 독실한 대화를.
네네.
보통의 믿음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대표님의 어떤 그 간증 이야기까지 들어보니까 보통은 이렇게까지 겪을 수 있나?
네네.
그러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고 반대로 또 너무 많은 사랑을 또 받으시고 그런 체험들이 있어서 참 부럽다. 그리고 너무 귀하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연일님 오늘 마무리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어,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주면 살리라. 이 말씀이 생각나면서 우리는 진짜 영혼육이 있을 때 우리는 육으로 살고 있지만 우리 영이 늘 성령님을 찾지 않으면 우리는 죽은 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다시 살리심을 받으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시게 하신 하나님의 그 뜻처럼 대표님처럼 이제 진짜 육이 아닌 영으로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계속 고민하시고 질문을 던지시고 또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하신 대표님 모습 보면서 너무 좀 제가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아유, 별 말씀이요.
우리 좀 보통의 믿음을 가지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분들도 보면서 우리 대표님의 모습 보고 또 많은 걸 깨달으셨을 것 같습니다. 저희 다음에 또 보통의 믿음을 가지고 계신 다른 게스트분을 모시고 또 좋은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